580, RX 라데온 580, 라데온 RX 580에 대해서, 발음하기 힘들다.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그래서 팬이 듀얼이고요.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무엇이냐, 온도가 한 60도 정도까지는 이 팬이 안 도는데 60도 이상에서는 이 팬이 자동적으로 알아서 돌거든요. 그래서 뭐 자동으로 뭐 돌아가는 시스템이 있다고 뭐 해요. 뭐 별 쓸데없는 기능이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네, 온도가 45도 이상이면은 팬이 좀 돌게끔 해놨어요. 어차피 이게 그 그래픽 카드라는 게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게임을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그래픽 카드 수명이 단축되기 때문에 그래픽 카드를 오래 쓰기 위해서는 온도 조절이 필수적이라는 거죠. 온도 조절이 필수적인 거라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오토 기능은 별로 쓰임새가 없어 보인다. 쓰임새가 없어 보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되게 안 달라붙어요. 한번 봅시다. 이 컴퓨터에서 이 그래픽 카드를 떼낸 건데 이 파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먼지가 보면 장난이 아니죠. 이거 뒤에도 마찬가지고, 예, 먼지가 장난이 아니죠. 근데 이 그래픽카드 팬에 보면은 먼지가 하나도 없음을 네, 발견할 수가 네, 볼 수가 있어요. 볼 수가 있는데 어쨌거나 이 쿨러가 되게 먼지가 안 달라붙는 쿨러예요. 공기 시스템이 좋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DVI 단자 하나 있고, HDMI가 두 개 있고 DR인가 뭔가 두 개가 있고요. 네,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뒷면에는 사파이어라고 그림이 사파이어라고 영어가 돼 있고요. 뒤에 보면 이 백 패널이 있거든요. 근데 이 백 패널을 제가 한번 보니까 이거는 철판이 맞아요. 긁는 소리가. 이거는 철판이 맞는데 요쪽 부분에서 보면은 예, 이거는 그냥 플라스틱이에요. 이게 전부 다 철판이 아니고 다른 그래픽 카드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라데온 사파이어 계열. 이쪽 부분까지는 철판이고 이쪽 부분부터는 이제 다 플라스틱. 맞죠? 이쪽은 철판, 이쪽은 플라스틱. 이게 전체적으로 플라스틱을 하려면은 좀, 예, 돈이 좀 많이, 예, 원가가 좀 많이 들었었나 봐요. 이걸 플라스틱으로 해놓은 거예요. 뭐, 해놓는 거 보면은. 어쨌거나 저는 옥션에서 이거를 중고로다가 15만원을 구입을 했어요. 15만원을 구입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그 뭡니까, 그러니까 광부 출신이 아닌 게 그 믿음이 가는 게 뭐냐면 요 스티커 있죠, 스티커. 요 스티커를 이 스티커가 이게 그대로 있다는 거는 요거를 그래픽카드를 한 번도 분해를 시키지 않았다는 거예요. 한 번도 분해를 시키지 않았다는 건데, 이 그래픽카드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가정용으로 쓰지 않았을까, 네, 생각이 되는 그래픽카드예요. 그리고 옆면에 보시면 이렇게 사파이어라고, 네, 크게, 네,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제 거는 뭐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. 제 거는 불이 들어오지 않고, 저는 사실 뭐 컴퓨터 케이스라던가 그래픽카드라던가 아니면 팬에다가 뭐 불 나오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는 되게 조잡스럽게 느껴지기 때문에 사실 저 같은 컴퓨터 AS 기사들은 물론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긴 하지만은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뭐 불이 들어온 컴퓨터 케이스에 뭐 불이 들어오는 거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래픽카드에 불이 들어오는 모델 이런 거를 좀 해드릴 수 있기는 한데, 제 개인적인 취향은 불 들어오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네, 그냥 이 그래픽카드를, 네, 그냥 중고로다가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선택을 하게 되었고, 여기 보시면은 어마어마한, 네, 방열판과 히트 싱크가 붙어져 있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확실히 열을 되게 잘 잡아주죠. 네.